월광취담, 담양호에 뜬 세오녀의 미소, 추성문화예술재단 나항도 이사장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성문화예술재단 이사장 나항도입니다. 어, 이곳은 담주 다미담 예술구입니다. 담양장은 이 일 칠 일장입니다. 어, 바로 뒤쪽이 이제 담양장이 열리는 곳이고요. 이곳에 같이 이렇게 쭉, 어, 옛날 그 근대의 거리를, 어, 도시재생사업으로 우리 담양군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예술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서는 월광취담, 어, 특별전으로, 어, 천구백이십 년에 개교했던 광주제일고등학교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개교한, 어, 부산사범대학교 부속고등학교 미술 동문들이 에, 올해 처음으로, 어, 교류전을, 어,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이곳에서는, 어, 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작가들도 계시고 또 부산 영남 쪽에 에, 대표 작가분들이 같이 참여를 하십니다. 어, 대구와 광주, 전남은, 어, 교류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데, 에, 부산과 우리 전남 광주의 교류는, 어, 조금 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번에, 에, 광주일고하고 부산사대부고, 어, 미술 동문들이 이 교류전을 통해서 민간 영역에서, 어, 좀 더, 어, 이렇게 친교를 나누고 새로운, 어, 예술의 어떤 흐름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삼월 오일부터, 음, 추성문화예술재단에서, 어, 월광취담이라고 하는 대주제로, 어, 이곳 다미담 예술구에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